이번 시간에는 지수 단원에서 ax승이 by라는 조건이 주어졌을 때 어떻게 문제를 끌어가는지에 대해 설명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처럼 ax는 b의 y승이라는 조건이 주어질 경우, 즉 a랑 b가 다르기 때문에 밑이 달라서 지수 법칙을 쓸 수 없는 경우 식을 어떻게 조작하냐면 a의 x는 b의 y는 k라고 임의의 수를 두어서 ax는 k 그리고 b의 y는 k라고 두어서 이걸 다시 정리해주면 a는 k의 x분의 1승, 다시 말해서 b는 k의 y분의 1승으로 바꾸어서 우리가 ab를 곱하거나 또는 ab를 나눌 수 있도록 밑이 k로 같기 때문에 지수 법칙을 사용할 수 있는 형태로 바꾼 다음에 문제를 풀어가는 겁니다. 역시나 이 문제, 그러니까 지수단에서 가장 큰 중요한 문제를 끌어가는 흐름은 밑이 같아지도록 식을 변형하는. 문제를 풀어보면서 한 번 더 개념에 대해 설명을 해볼 텐데요. 실수 xy가 2의 x승, 3의 y승은 24를 만족시킬 때 x-3 곱하기 y-1의 값을 구해야 하는데, 여기서 중요한 것은 x하고 y가 모두 지수 자리에 있는 거죠. 그럼 우린 지수를 적절히 변형해서 저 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조건을 찾아내면 2의 x는 24라고 둘 수 있고요. 2의 x승은 자, 24가 8 곱하기 3이기 때문에 2의 3승 곱하기 3이고 양변을 2의 3승으로 나눠주면 2의 x승 분의 2의 3승은 3이 되고 지수법칙으로 정리해주면 2의 x-3은 3이 됩니다. 그럼 우리가 지금 어디까지 만든 거냐면 여기까지 만들어준 거예요. x-3까지. 그럼 양변에다가 y-1승을 해보겠습니다. 여기다 지수에다 각각 y-1승을 해주면 2의 x-3 곱하기 y-1승은 3의 y-1승과 같고, 이 두 번째 값을 한번 구해볼게요. 자, 두 번째, 여기서 이걸 가지고 정리를 해주면 3의 y승은 24가 되고, 자, 양변을 정리해주면 3의 y승은 3 곱하기 2의 3승, 8이 되겠죠? 8이라고 적어둘게요. 8. 그럼 여기 있는 3을 양변으로 나눠주면 3분의 3의 y승은 8이 되고, 지수를 정리해주면 3의 y-1승은 8이 되겠죠? 그럼 여기 있는 요 값이 얼마라고? 이 값이 8이기 때문에 정리해주면 2의 x-3 곱하기 y-1승은 8이 2의 3승이 되고, 문제에서 물어본 값을 우리가 여기까지 조작해서 만들어낸 거죠. x-3 곱하기 y-1은 지수 자리에 있는 3과 동일하기 때문에 정답은 3번 3이 되겠습니다.